안녕하세요. 시원스쿨 프랑스어 대표 강사 Emma입니다. 술술 말하는 프랑스어 패턴 7번째 시간, 오늘도 역시 신나게 출발해 볼게요. 오늘의 핵심 패턴은 바로 이겁니다. 무엇 무엇은 상관없어. 뭐뭐에 따라 달라. 프랑스어로는 peu importe, ça dépend de 라는 형태를 띠고 있어요. 바로 첫 번째부터 출발해 봐야겠죠? 오늘의 핵심 패턴 en. 무엇 무엇은 상관없어. 자, 요거는 사실 의역이고요. 조금 더 직역을 하자면 무엇 무엇은 크게 중요하지 않아. 바로 패턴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형태는 peu importe. 자, 아주 조금 특수한 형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입으로 많이 연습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동사부터 볼게요. importer. 요거는 importer 동사예요. importer 하면은 보통 수입하다를 떠올리실 수 있어요. 영어랑도 비슷하기 때문에. 자, 그런데 두 번째로는 중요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important이랑 형태가 비슷하다라는 거 느끼실 수 있으시죠? 자, 다만 중요하다라고 쓸 때에는 사실상 형태가 이렇게 peu importe 같은 형태, 조금 특수한 형태만 사용합니다. 그래서 오늘 보는 내용들 업그레이드까지 함께 보고 나면 중요하다로 쓸 때의 importer 동사는 이렇게 쓰는 거구나 라는 거 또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peu는 우리 un peu 할 때 많이 썼죠? 조금, 적게라는 의미. 적게 중요하다. peu importe. 그리고 명사를 넣어주면 이 명사가 적게 중요하다. 그러니까 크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상황에서는 사실 그거는 별로 안 중요해 라고 하니까 그거는 상관없어. 명사는 상관없어 형태로 사용할 수 있다. 여기에 조금 디테일을 알려드릴 텐데 말로만 많이 연습하실 때는 요거까지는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주의할 점은 오늘 연습할 때는 계속 단수 명사들이 올 거예요. 그런데 요 명사가 복수가 될 때에는 스펠링을 importe, ENT라고 적어주셔야 돼요. 그런데 요거 발음은 importe, importe 동일하기 때문에 말할 때는 전혀 상관이 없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가면서 우리 패턴 연습 해봐야겠죠? 자, 첫 번째 예. 뭐 요새 여러 가지 뭐 아이템들이나 항상 유행하는 것들이 있으면 사람들이 한국은 특히 유행을 잘 타니까 금방 품절이 되곤 하죠. 그래서 예를 들어 내가 그 핸드폰 사야 되는데 어떡하지? 색상이 3개 나왔는데 색상을 고민할 필요도 없이 품절될 것 같아요. 그러면 색상 상관없어. 빨리 그거 사야 돼. 이런 식으로 말할 수도 있고, 어떤 기능보다는 색상이 상관이 없다. 기능이 더 중요하다. 뭔가를 비교할 때 말할 수도 있겠죠. 자, 뒤쪽에는 무조건 명사가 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관없어, 중요하지 않아 라고 할 때는 peu importe, 뒤쪽에 명사.
색깔 하면은 좀 간단하죠. La couleur. 연결해서 peu importe la couleur. Peu importe la couleur. 자, 그리고 금액은 상관없어. 이것도 조금 깊이 예를 들어보자면 뭐 예를 들어 좀 나이가 들어서 직장을 가지고 하면은 부모님께 용돈을 조금씩 드리곤 하죠. 그런데 아, 뭐 많이는 못 드리고 이렇게 하는데 사람들이 보통 야, 금액이 무슨 상관이야. 그렇게 주는 제스처가 중요한 거지. 그 마음이 중요한 거지 라고 말하죠. 금액은 상관없어. 금액이라는 단어를 넣어줄 거예요. 그런데 요거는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금액하면 la somme라고 해줍니다. 요거는 뭔가의 총합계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어요. 금액은 상관없어. 먼저 상관없어. Peu importe. 금액 la somme. Peu importe la somme. Peu importe la somme. 자, 이렇게. 자, 요 경우는 조금 케이스를 바꿔서 내가 되게 돈이 많아. 그런데 뭐 명품관에 가서 아, 금액은 상관없어. 그냥 나는 예쁜 거 고르면 돼. 이런 식으로 한다고 할 때는 가격이라는 단어에 le prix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살짝 비교를 해주세요. 요거는 뭔가 금액이고 가격적인 의미를 얘기할 때에는 le prix. Peu importe le prix. 좀 시크하게. 자, 장르는 상관없어. 뭐 예를 들어 영화에 대한 얘기를 한다면 영화 좋아해? 너는 어떤 장르를 좋아해? 뭐 그런 얘기들을 할 수 있겠죠. 그런 경우에 나 장르는 상관없고 나는 주로 배우를 본다거나 감독을 본다거나 얘기할 때 장르는 중요하지 않아. Peu importe 하고 장르, le genre, le genre. 프랑스어에서 온 거예요. 발음만 프랑스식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연결해서 peu importe le genre. 간단하죠? 자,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만 더 해볼게요. 장소는 상관없어. 뭐 역시 다른 것들이 더 중요할 때 장소는 상관없어. Peu importe. 중요하지 않다. 적게 중요하다. 장소. 장소는 l'endroit라고 합니다. Peu importe l'endroit. 만나는 장소 같은 거 정할 때에도 장소는 상관없어. 너를 본다는 게 더 중요한 거지 라는 식으로 역시 뭔가 덧붙여서 얘기해 줄 수 있겠죠? 바로 두 번째 패턴으로 넘어가 볼게요. 오늘의 핵심 패턴 de. 뭐뭐에 따라 달라. 자, 이 표현은 정말 프랑스인들이 시도 때도 없이 쓰는 표현이에요. 여러분들도 조금 익숙해지시는 게 좋습니다.
이 표현은 ça dépend de 라고 해주는데 영어의 it depends와 유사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ça 하면은 그거라는 뜻이죠. 그런데 보통 이 ça 뒤쪽에 de bla bla가 오면은 이 ça가 의미하는 게 뒤쪽에 있는 것이 되죠. 그래서 이 뒤쪽에 있는 걸 살펴보기 전에 동사부터 살펴보자면 dépendre 동사로 뭐뭐에 달려있다. 그러니까 뭐뭐에 종속되고 뭐뭐에 의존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명사가 들어갈 텐데 뒤쪽에는 명사가 들어오면 그 명사에 따라 다르다. 명사에 따라 뭔가 결과가 의존된다라는 느낌으로 기억하시면 되겠죠. Ça dépend de 명사, ça dépend de. 바로 출발해 볼게요. 초반에는 뒤쪽에 굳이 명사를 안 붙여주고 쓸 거예요. 그냥 it depends 하듯이 그대로 그때그때 달라 해주면 ça dépend, ça dépend 이런 식으로 써줄 수 있는데 툭 하면 프랑스인들은 이 말을 해요. 예를 들어서 조금은 짜증날 수 있는 게 프랑스에 가서 살다 보면 뭐 처음에는 서류 같은 것들 처리를 해야 될 게 상당히 많죠. 그래서 뭐 관공서나 이런 데 가서 뭐 이거 얼마나 걸리나요? 또는 뭐 금액을 내가 받게 된다면 금액은 얼마나 나올까요? 등등등 얘기했을 때 툭 하면 그냥 ça dépend 이런 식으로 그때그때 달라요 라고 뭔가 구체적으로 제시하지 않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특히 기간에 대해서는 얼마나 오래 걸리나요? 할 때 그때그때 달라요. Ça dépend 이라고 얘기한다. 자, 그래서 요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 보려면 de 명사 붙여주시면 되겠죠. 뭐 대표적인 예로는 뭐 그런 얘기 해볼 수 있을 텐데 프랑스 가면은 여러분들 외국인이더라도 모든 사람들에게 국가에서 주택 보조금을 줍니다. 그래서 월세를 내가 한 60만 원 낸다고 하면 뭐 대략 20만 원 정도, 그때그때 가격은 다르지만 그 정도를 받을 수 있는데 이 뒤쪽에 만약에 제가 뭐 이런 상황인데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 라고 하면 사람에 따라 달라요 라고 말하는 경우가 많아요. 뭐뭐에 따라 달라, 케이스에 따라 다르다. 다양하게 적용시켜 볼 수 있겠죠? 바로 가볼게요. 사람에 따라 달라 해주면 바로 뭐뭐에 따라 달라. Ça dépend 던져주시고 그 다음에 de 명사 읽어주시면 돼요. 명사 사람 하면 personne, 관사까지 붙여서 de la personne. Ça dépend de la personne. Ça dépend de la personne. 자, 이 경우는 뭔가 한 사람을 말할 때에는 이렇게 de la personne이라고 하지만 우리 그냥 뭐 사람들에 따라서 케이스에 따라서 다르다라고 할 때는 des 하고 여기 s도 붙여주셔야겠죠. Ça dépend des personnes 이라는 형태를 써준다. 그래서 우리 뭐 문법 조금씩 공부하신 분들은 de 플러스 정관사가 du가 되기도 하고 des가 되기도 한다라는 거 잘 알고 계시죠? Ça dépend de la personne, ça dépend des personnes.
자, 그 밖에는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겠죠. 집 크기가 얼마만큼이고 뭐 그 사람이 누구랑 같이 사는지 여러 가지 내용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상황에 따라 달라. 상황은 situation, 프랑스어로는 la situation. 연결해주면 자, 이런 형태 되겠죠. 다르다. Ça dépend de la situation. Ça dépend de la situation. 이렇게 보통 이렇게 끊어서 읽어주시면 돼요. 조건에 따라 다를 수도 있겠죠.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회사에서 일하고 싶은데 다들 뭐 야근이나 주말 특근이 되게 싫다고 하는데 제 주변에서는 예전에 대기업 다니는 친구들이 아, 나도 야근하고 이런 회사는 정말 싫다고 생각했는데 주말 특근 수당을 다 주니까 나도 모르게 조금씩 바짝 벌어놓을까 하면서 <laughs> 슬금슬금 나가게 되더라고 얘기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무슨 일을 하더라도 조건에 따라서 내가 일을 하고 싶은지 아닌지가 달라질 수 있겠죠. 그럼 조건을 넣어주면 되는데 우리 조건은 컨디션, 프랑스어로는 la condition. 자, 쉬운 게 많죠. 연결해서 조건에 따라 달라. Ça dépend de la condition. Ça dépend de la condition. Ça dépend de la condition. 기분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다. 친구가 야, 내일 날씨 좋을 것 같은데 우리 뭐 피크닉 갈래? 아니면 영화 보러 갈래? 뭐 하러 갈래? 그런데 약간 내일 내 기분이 어떨지 잘 모르는 경우도 많죠. 그냥 딱 제안 들었을 때 아, 뭐 좀 고민되는데 그냥 내 기분에 따라서 가도 좋고 안 가도 좋고, 그래서 뭔가 내 기분에 따라서 그때 갈 수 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라고 얘기하는 경우에 내 기분을 넣어줄 수도 있겠죠. 그러면 기분은 humeur라고 합니다. 보통은 이렇게 내 기분에 따라 달라진다 하니까 소유격을 붙여서 써주시면 되겠죠. Ça dépend de mon humeur. 여기 살짝 연결해서 Ça dépend de mon humeur. 이런 식으로. 그래서 명사를 넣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워낙 다양하게 활용을 해줄 수 있고, 뭐 예를 들어 너에 따라서 달라져, 너의 결정에 따라 달라져 라고 하는 경우에는 간단하게 인칭으로 강세형 넣어서 Ça dépend de toi, 너의 결정에 따라 달라져. Ça dépend de toi 라고 해줄 수도 있다. 자, 두 가지 패턴 그래도 내용은 상당히 쉬운 편이었죠. 자, 한번 떠올리면서 우리 패턴을 내가 잘 기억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는 시간 가질게요. 사람에 따라 달라 하면은 무조건 ça dépend 해주고 사람, ça dépend de la personne 또는 des personnes.
금액은 상관없어. Somme 주어져 있죠. 상관없어 하면은 이거 헷갈리지 마시고 적게 중요하다라는 형태 peu importe 떠올리시고 금액은 de 없이 그대로 넣어줍니다. Peu importe la somme. 마치 요게 주어인 것 같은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금액은 적게 중요하다. 장소는 상관없어. 자, 상관없어 하는 경우 역시 적게 중요하다라는 느낌이죠. 그러면 peu importe l'endroit. 내 기분에 따라 달라. 그때그때 달라 하면 ça dépend de mon humeur. Ça dépend de mon humeur. 자, 여기까지. 자, 잘 다들 맞춰보셨나요? 그러면 업그레이드로 가볼게요. 업그레이드 패턴 첫 번째. 뭐뭐이던 상관없어. 자, 우리 앞쪽에 나온 표현과 상당히 유사한 내용이 나올 것 같은데 이 peu importe를 조금 더 다채롭게 살짝 활용하는 방법을 간단하게만 알려드리고 이 peu importe 다음에 n'importe라는 형태, 요 밑에는 사실 굳이 쓸 필요는 없었는데 그대로 가지고 와서 n'importe라는 형태를 쓸 거예요. 우리 보통 이렇게 ne가 있으면 뭔가 부정문하고 관련돼 있겠구나라고 살짝 유추를 할 수 있겠죠. 이 뒤쪽에는 우리가 계속 명사를 달아줬었는데 이번에는 한번 문장을 달아볼 거예요. 그런데 문장을 단다고 겁내실 필요는 없고 간단한 형태로만 제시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문장을 보통 연결할 때에는 관계 대명사나 의문 대명사 같은 것들이 올 수 있는데 역시 이런 명칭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보통 우리가 다 아는 것들이 옵니다. 자, 너가 누구이건 상관없어. 뭐 예를 들어 갑질로 막 뉴스에 나오는 사람들이 되게 많죠. 그러면은 어떤 사람이 막 갑질을 하거나 내가 누군데 막 얘기를 하면 야, 너가 누구이건 전혀 중요하지 않아. 상관없어 라고 말할 때 peu importe, 적게 중요하다. Peu importe 써주시고 뒤쪽에 문장을 주어 동사 연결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는 누구이건 상관없어죠. 그러면 누구 할 때 우리 who랑 똑같은 거 qui 넣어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peu importe qui tu es. 그래서 결국에는 peu importe 해주고 qui라는 명사가 왔다라고 떠올리시면 돼요. 근데 뒤쪽에서 뭔가 부차적인 설명을 한다라고. 그래서 너가 누구이건 중요하지 않아. 상관없어. 한 가지만 더 볼게요. 너가 어디에 있건 상관없어. 자, 이것도 마찬가지겠죠. Tu es bla bla 하면은 너는 누구다라고 쓸 수도 있지만 tu es 하고 장소를 넣어주면 너는 어떤 장소에 있다라는 형태로도 써줄 수 있죠. 그래서 어디에 있건 그대로 상관없어 해주면 peu importe 해주고 어디 할 때는 우리 ou를 써줬죠. Où 넣어주면 peu importe où tu es, peu importe où tu es.
친구야, 내가 지금 너 만나러 갈게 했을 때 나 지금 되게 멀리 있는데 하면은 약간 뭐 상남자, 상여자스럽게 야, 너 어디 있건 상관없어. 내가 거길로 갈게. <laughs> 이런 식으로 말할 때 peu importe où tu es. 너가 어디에 있건 상관없어. 자, 그리고 제가 n'importe 형태도 알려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n'importe는 일단은 우리 peu importe가 적게 중요하다였다면 이게 그야말로 해석이랑 똑같이 전혀 중요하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완전한 부정으로 쓰는 거예요. 비록 해석은 똑같이 상관없어, 상관없어로 했지만 여러분들 표현으로 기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N'importe를 쓰는 경우는 뒤쪽에 여러 가지 의문 대명사와 비슷한 것들이 주로 옵니다. 예를 들어 n'importe 해주고 무엇이든 상관없어 해주면 무엇 하면은 우리 여러분들 quoi, que, qu'est-ce que 떠올리시면 되는데 동사 뒤쪽에 오는 건 quoi예요. 그래서 n'importe quoi 하면은 무엇이든 상관없어 라는 뜻이 되겠죠. 뭐 누군가가 이거랑 이거랑 이거 있는데 뭐 어떤 거 하실래요 하면은 n'importe quoi. 근데 보통 약간은 이 표현은 구어체라서 그리고 좀 친숙하게 쓰는 표현이라서 어디 뭐 그 좀 갖춰서 내가 얘기를 해야 하는 경우에는 많이 쓰지는 않아요. 그래서 친구한테 나 상관없어. n'importe quoi. 아무거나 줘도 상관없다. n'importe quoi 라고 쓸 수 있고 사실은 두 번째 의미가 조금 더 중요해요. n'importe quoi 하면은 아무거나 상관없다라는 말도 있지만 누군가가 막 헛소리를 할 때 헛소리 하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네. 그러니까 조금 직역을 해서 보자면 정말 중요하지도 않은 소리 하네, 아무거나 얘기하네 라고 할 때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n'importe quoi 하면은 뭔 소리야, 말도 안 되는 소리야, 헛소리야 요렇게도 쓸 수 있다라는 거. 자, 조금 더 가볼게요. 언제든 상관없어 하면은 역시 언제 써주면 되겠죠. 언제는 우리 when과 비슷한 quand 연결해서 n'importe quand. 우리 언제 만날래 했을 때 나 언제든 상관없어. 나 요새 되게 한가해. n'importe quand. 이렇게 n'importe quand. 그리고 우리 앞쪽에 나왔던 n'importe qui를 넣어주면 누구든 상관없어. 누가 됐든 상관없어 라고 써줄 수도 있고 n'importe où 라고 써주면 어디가 됐든 상관없어 라는 형태로 쓸 수 있다. 그래서 약속 잡을 때는 보통 나 어디든 상관없고 뭐 언제라도 상관없어 라는 형태로 쓸 때 요 뒤쪽에 우리 잘 알고 있는 의문과 관련된 그런 의문 대명사 같은 것들 쭉 넣어주시면 돼요. 대명사, 부사 같은 것들 n'importe quand, n'importe qui, n'importe où, n'importe quoi까지.
자, 업그레이드 패턴 조금 약간 내용이 있었죠. 두 번째 패턴으로 넘어가 볼게요. 두 번째는 각자 자신의 무엇 무엇이 있다라는 뜻. 우리 아까 전에 계속 ça dépend 하면서 그때그때 달라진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요거랑은 조금 다른 뉘앙스로 아예 정해진 표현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사람마다 다르다는 건 사람마다 자신의 취향을 가지고 있고 어떤 방법론을 가지고 있고 뭔가를 가지고 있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아예 표현으로 쓰는 말이 있습니다. Chacun a son bla bla 또는 chacun a sa bla bla. 이 뒤쪽에는 여기 son sa 있는 거 보니까 명사가 들어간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자, 이 표현은 우리 chacun 하면은 영어에 약간 each와 비슷한데 뭐 each person 또는 여기서는 뭐 everyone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좋아요. 그래서 각각은, 그런데 모든 사람은 a son 해주고 여기에 명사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각각 각자 자신의 취향이 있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취향 하면은 goût라는 단어를 써줘요. Goût 넣어서 chacun a son goût, chacun a son goût, chacun a son goût 주면 각각은 자신의 취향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 보통은 가지고 있다 하면은 avoir 동사에 a를 떠올리실 수도 있는데 그렇게 써주셔도 사실 문장이 틀리진 않습니다. 그런데 표현으로는 이렇게 chacun 하고 전치사 a를 넣어서 chacun a son goût 이렇게 써주거나 아예 이런 형태로 쓰기도 해요. À chacun son goût라는 형태로 쓰기도 한다는 거. 그때그때 다 다른데 사실은 모두 같은 의미이니까 여러분들이 굳이 구분해서 쓰실 필요는 없어요. 모두 같은 의미. 각자 자기의 취향이 있는 거지. Chacun a son goût. 하나만 더 연습해보면 chacun a 하고 역시 명사를 넣어주면 되는데 방법 같은 경우 여성 명사를 사용해요. Manière. 그래서 son 또는 sa, 그리고 복수가 올 때는 ses까지 걸맞게 여러분들이 형태 바꿔주시면 되겠죠. 각자 자신의 방법이 있다. 뭔가 어떤 사람이 일을 조금 다르게 한다고 해서 저 사람은 일 못해라고 무조건 말할 수는 없겠죠. 아, 저 사람은 저런 방식으로 일하는구나. 그래서 각자 자신의 방법이 있다. Chacun a sa manière. Chacun a sa manière. 자, 여기까지 오늘 조금 업그레이드도 좀 수준 있는 형태를 한번 살펴봤는데 결국 중요한 내용은 오늘의 두 가지 큰 핵심 패턴을 여러분들이 떠올려 주시는 거예요. 자, 마무리 다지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머릿속에 떠올려 볼게요. 무엇은 상관없어 라고 할 때에는 적게 중요하다 명사 형태를 썼었죠. Peu importe 명사.
뭐뭐에 따라 달라. 항상 그때그때 달라 요 뉘앙스. 그때그때 달라 할 때는 ça dépend. 그런데 뭐에 따라 다른지 그 기준을 같이 제시할 때는 de 명사 형태를 쓰더라. 그래서 peu importe, ça dépend de. 자, 역시 문장으로도 기억을 해봐야겠죠. 중요한 부분은 앞쪽에 있는 부분들 잘 기억해 주시면 그때그때 여러분들이 맞는 명사 넣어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네요. 색깔은 상관없어. 적게 중요해 형태로 갑니다. Peu importe la couleur. 장르는 상관없어. 역시 적게 중요한 peu importe le genre. 언제든 상관없어. 그런데 주로 언제든 상관없어, 누구든 상관없어, 어디든 상관없어 할 때는 적게 중요하다라는 형태보다는 아예 중요하지 않다 형태를 썼었죠. 그래서 n'importe quand 확인 쭉 해보시고, 두 번째, 사람에 따라 달라. 달라 하면 ça dépend, ça dépend de la personne. 사람에 따라 달라. 상황에 따라 달라. 달라, ça dépend de la situation. 각자 자신의 취향이 있다 하면은 chacun 써주고 à son 또는 sa, ses 올 수 있었죠. 그래서 chacun a son goût. 각자 자신의 취향이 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오늘 많이 쓰는 표현 peu importe, ça dépend de 형태 살펴봤으니까 꼭 여러분들의 말로 한 번씩 만들어서 계속 계속 해보는 습관 가지시길 바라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내용으로 만나요. Au revoir.